반짝이는 프리채널 캐릭터와 함께 만나는 프리채널 오늘의 코디! 오늘의 코디는 프리채널의 어떤 장면에서 등장했을까요? 함께 보시죠!
가라! 우와, 굉장해! 우와, 반짝반짝 미러볼! 트윙클 찬스! 스위치 on! 반짝! 트윙클 코디로 빛나고 있어! 트윙클 코디 완성!
정말 귀여운 러블리 코디네요. 정말 사랑스러운 코디예요. 코디 획득 방법 체크 체크! 다음에도 멋진 코디를 소개할게요. 기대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